현재 환승연애이는 화려한 막을 내렸으나 여전히 여운을 호소하는 시청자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전 회들을 다시 보고 재밌는 것을 발견합니다. 현재도 출연진들의 일거수일투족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자 출연자들 중 가장 인기 있는 두 해은과 나연은 현재 연인과 매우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최근 해은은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정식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앞서 출연자 나연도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며 일상을 공유했습니다. 나연의 유튜브 채널은 단기간에 엄청난 팔로워 수를 기록했고 게시된 영상 역시 수백만 뷰에 달하는 엄청난 조회수를 달성했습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해은의 계정도 빠르게 많은 구독자 수에 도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해은의 계정은 첫 영상 공개 직후 구독자 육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특히 해은이가 새롭게 올린 영상에서 팬들은 재미있는 포인트를 많이 발견했습니다. 행사장에서 메이크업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등 해은의 일상을 기록하는 것 외에도 해은이 현규와 사귀는 장면도 많습니다. 영상을 유심히 보면 영상에서 해은이 입는 의상이 해은이 현규와 데이트할 때 입는 의상과 똑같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영상 속에는 해은이 뉴욕을 여행했던 순간들도 등장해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앞서 두 사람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제주도에서 새해를 함께 축하하는 사진은 캠코더를 등장했다. 팬들은 이 캠코더는 해은의 유튜브 영상에 등장한 캠코더와 동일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에 많은 팬들은 앞으로 공개될 영상에서 해은이 두 사람의 행복한 데이트 모습을 공개할 것이라고 믿게 만든다. 그리고 직접 촬영한 브이로그인 만큼 해은의 촬영을 도와준 건 역시 현규임을 알 수 있다. 그야말로 국민 남친입니다. 한편 현규는 환승연애 방송 이후 인스타그램 팔로워 팔십만 명을 돌파하는 등 폭발적인 관심을 받았습니다. 내일 봬요, 누나라는 명대사를 탄생시킨 것도 유명합니다.